같다고.
그러니까 아유 세상에.
<laughs> 저 사마귀가 어디 안 가고 계속 붙어있네. 신기하네.
사모님 어저께 목사님 조회수가 많이 나왔어요.
얘기 들었어요, 아까 안 그래도.
어. <laughs>
감사하죠, 뭐.
근데 기존 목사님께서 금요일 저녁이면 다 개, 개교회에서 기도회 인도하시고 그러다 보니까 금요일 밤에 이렇게 유튜브로 영상 하시는 목사님이 많지 않을 거예요. 희소, 희소성으로 더 그렇게 된 것 같지 않을까?
음. 여러 가지로 뭐.
밤에 뭐 새벽 새벽까지 막 올라가더라고요.
오.
계속 올라오더라고.
기도하고 싶, 요즘에 믿음은 있으신데 못 나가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은 것 같더라고요.
아유 고생하시는구나. 그래도 다치셔서.
정 목사님 고생 많아요.
아니 어머니 말고.
여기 치킨이 먹었습니다.
병원은 어느 병원 다니세요?
저기 중대병원이요. 거기를 아버지는 아산병원 다니시고 어머니 중대병원 가신 게 그때 이 처음에 입원하셨을 때 여동생이 가까이 사니까 간병할 수 있으니까 저는 안양에 있으니까 간병 못하고 그래가지고 아버지 같은 경우는 응급실로 갑자기 실려가시면서 아산병원으로 가시고
응. 처음부터 다니던 병원에 가게끔 돼 있구나. 우리는 한 사람은 삼성병원, 하나는 여의도 성모병원.
음. 그게 그렇게 되더라고요. <laughs> 그렇게 돼요.
나 여의도 성모병원을 사십 년을 넘게 다녔어.
여의도 성모병원이 원래 그 화상 환자들 많이 보는 데 아닌가? 아, 거긴 딴 데인가?
아니, 그건 성, 성심병원.
아, 성심병원. 신방 많이 다녔어가지고 그쪽.
여의도 성모병원은 옛날에 이제 그 명동에 있던 성모, 명동 성모병원에서
덥지 않으시죠?
네, 괜찮아요.
제가 일부러 이 자리로.
아주 시원하고 좋아요.
요즘에 저쪽 에어컨이 좀 약간 시들시들해가지고 얘가 열일하고 있어요, 요즘에.
우리 한번 짠.
네.
뭘 위한 짠입니까?
아유, 목사님,
그냥 병, 병을
우리
기운이
들어야지.
건강을 위해서.
예, 건강을 위해서. 건배.
화이팅!
아유,
네, 건강하십시오.
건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laughs>
달짝지근하네.
달짝지근해. 이렇게 예전에는, 작년에는 새벽 두 시까지 했었는데 요즘은 작년 같지 않아요. 경기가 안 좋아요. 사람들 나와서 돈 안 써요. 그러니까 예, 열두 시까지만 해도 뭐.
옛날 같지 않아?
워낙, 워낙 불경기니까.
진짜 불경기가 진짜 불이 느껴져요, 요즘에. 불경기가 맞아요. 요 가운데 이 호점은 난리야, 손님 없어서.
이건 더해요? 원래 거기가 잘 되더라.
우리보다 우리 세 배를 팔아야 돼, 그 집이.
어.
우리보다 세가 거의 독초로 비싸요. 인건비 주고 세 나가고 세금 나가고 뭐 정신없죠 뭐.
아, 방송이에요?
네, 켰어요.
켰다고 얘기를 해야지.
아, 그래요? 켰죠. 켰습니다. 아직도 못마땅해. <laughs> 그래서 아직 적응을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삼 년이 지났는데.
적응 안 할 거예요.
그래도 목사님 잘못하시면 사인을 주고 시작을 하셔야죠.
그쵸?
에? 아, 사인 아까 한 달 했잖아요. 그래서 켜온다고.
할 거라고 해야지 시작했다고는 안 했죠.
어, 한다고 하면 큐 하고서는 하셔야죠.
어, 삼, 이, 일, 시작.
이게 우리 모임이 좀 비밀리에 만나야 재미가 있고 뭐가 이렇게 막 좋은데 이게
아니, 내가 근데 어제 또 한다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어, 그게 또 약속을 지켜야 돼.
맞아. 두 번씩이나 하신다고 그랬다고. 오전, 오전 오후에.
어.
카타리나도 그러면 마이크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오전에, 오전에도 한다 했는데, 오늘 도저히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전에는 그 교수님들과 함께 공부하시는 분들이 짬을 안 주더라고요.
운영자분이시기 때문에 다들 목소리 궁금하실 거예요.
그렇죠.
아, 저번에 한번 나갔는데요, 뭐.
그러긴 했어도 또 새로 오신 분들도 많고 하니까 얘도 들어오는데 시간 걸려요.
할머니 얼굴 뭐.
그 마이크 목소리 들어가게.
다 들어, 들어가요.
그래요?
들어가는데 이제 혹시나 모르니까. 원래 제가 그래서 우리 그 카타님한테 양이은? 양이은 목소리가 비슷해가지고 나중에 목소리만 어떻게 해가지고 얼굴 나오는 걸 싫어하시니까 하시자 그랬거든 내가.
어.
아유, 예- 옛날에는 그랬는데, 이제는 요, 요 치아도 빠지고 막 그래가지고 세, 발음도 세고 하니까 옛날 같지 않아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나 못해.
옷 거기 늘어나니까 여기다 이렇게 끼게요. 어차피 음성 들어가는 거. 이거 어떠세요? 불편하세요?
아니, 아니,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네.
네. <laughs>
잘 들리네.
네.
황금 같은 토요일에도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네요.
<laughs> 이거 가라 목사님 저 가야 되는데 우리 여수 지난달 못 봐가지고 만나요.
감사해요. 네.
여수 만나네. <laughs>
어, 마늘 냉동실에 얼른 넣어놔야 되는데, 그거.
괜찮아. 다 아이스박스 너 집에 가서 살.
다진 거. 아이스박스에다 쌌어. 이렇게.
아, 그럼 괜찮아요. 먹고 얼른 가자고요.
된장은 저번에 목사님이 된장찌개를 며칠 전에 끓였잖아요.
어, 예, 봤어요.
그래서 맛있게 끓여서.
감자된장국.
아니, 근데 왜 찌개에다가 꼭 그 깨소금을 그렇게 넣으시는 건지 난 알 수가 없네.
알 수가 없어요.
응.
미역국에도 넣어요, 미역국에도.
어머, 어머.
미역국에 양파도 넣고 깨도 넣고.
어머.
괴식이야, 내가 볼 때.
아니, 나 웃음이 나서 죽겠어.
괴식이야.
아니, 깨소금을 왜 넣으시나.
접니다. <laughs>
그래서 저번에 한번 제가 놀렸거든요. 그런데도 또 저번에 된장찌개 꼭 또 넣으시더라고.
아, 된장국에 깨 넣는 소리는 머리털 나고 처음 들어요, 진짜.
나도.
보셨어요? 된장국에 깨 들어있는 거?
카타르 들어오셔요, 들어오셔요.
<laughs>
네?
들어오세요.
아, 예.
네, 관리자니까 들어와야죠.
아유. 아니, 그 장로님은 왜 안 들어오시는 거야? 나 좀 들어오셔야 되는데. 아이고, 우리 목사님 나.
아, 깜짝이야.
소리 줄여야 돼, 소리. 소리를 일단 먼저 줄이고.
이게 방송으로 내 목소리 들으니까 되게 어색하네.
본인 목소리가 아주 쩌렁쩌렁하죠.
어.
잘 들려요. 맑고 아주 깨끗하게 들린다고. 아까 안 그래도 아까 카타리나님 소리, 소리가 또렷또렷하다고.
정신이 번쩍 나더라고요.
잠 깨웠어요?
아니, 아니. 아니, 나는 사람도 그런 목소리가 좋아. 나는 애기들도 이렇게, 아유, 이쁘다 하고 그러면 왜 낯가리고 왜 이렇게 막 신경질적인 애기들 있잖아.
음.
그런 애기들이 더 이뻐요, 나는. 그 순둥이 같은 애기들은 싫어.
그런 매력을 좋아하시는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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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람이 이렇게 순덩순덩한 것도 좋은데 딱 그 사람만의 매력이, 매력이 보이면 재밌죠, 막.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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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그런 애들이 더 이쁘고 좋아.
지난주에 우리 조카 우는 거 봤어요? 소리?
못 봤는,
예배 때 막 울으셨구나.
어.
아, 어마어마해요.
아니, 나는 걔- 걔가 우는 줄 알았어. 개민이가, 김민이가.
지민이가 아니고 조카.
아, 어,
쩌렁쩌렁.
음. 아이고.
오늘 안 들어왔어요.
응, 안 들어왔네. 오늘 뭐 주말이라서 뭐 들어오겠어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또
여기 나오기 전에 집에서도 롤케이크 있어가지고 잘라서 먹다가 여동생이 사온 거예요.
왔는데, 왔는데도 가져오셨어.
그러면서 카타라님 만나러 간다니까 오면
응, 응.
저거는 내일, 내일 우리 교회 가서 같이
잘라가지고 가져가서 먹으라고.
어, 어, 그렇게 하세요.
나눠 먹을게요.
그러면 하나 더 사올 걸 그랬다. 하나만 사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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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우리 그 정도로 많지 않아요.
저 사모님만 드시라고.
맛있어요?
된, 집, 어, 요번에 그 봄에 담은 거거든요, 된장. 그래서 잡숴 보시고. 고추장은 내가 시기를 좀 놓쳤어. 날씨가 더워지니까. 가을에 담으려고.
카타라님 형제 중에서 몇째세요?
나 맞아.
냄새가 나요.
응.
어른 냄새가 펄펄 나요. 부군께서도 그러면 맞으세요?
네, 너도 맞아.
와, 저희도 둘 다 맞아요.
둘 다 맞아. 응, 둘 다 맞아.
형제 많으시잖아요. 예전에 형제셨으면 네 명?
네 명이었었는데 하나 죽고 세.
네 명, 그쵸? 아, 세 명. 카타라님은요?
나는 여섯이죠.
와.
저희 아버지 어머니 양쪽 다 다섯 명씩이거든요.
음,
예전에 그게 정상이었는데. 저희 어머니가 저희 삼남매 혼났대요. 보건소 가서. 가정 그 뭐야 가족계획 안 했다고.
음, 음.
하나만 낳아야지 셋이 웬 말이냐고.
근데 우리 부모 때는 이제 막 나셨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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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농경이었으니까 아무래도 사람이 돈이잖아요.
근데 이게 다시 끝나고 육이오 끝나고 막 그 사람들 그때 많이 났잖아.
네.
그때 그 베이비
음.
이거 오십팔 년, 나, 내가 오십팔 년 개띠인데 오십팔 년생들이 제일 많이, 많대잖아.
블루스.
오, 베이비붐 세대 갔을 때.
예, 예, 예.
그러니까 예전에는 초등학교도 한 반에 팔십 명도 있었다는데.
그럼요. 우리 백이십 명씩 있었어.
에?
응,
백이십 명이요?
응, 응. 그러니까, 저기 하루에 삼 부까지, 일 부, 이 부, 삼 부까지 있었어. 저, 저학년 때는.
와. 저는 오전 오후반은 있었는데 삼 부는 처음 들어봐요.
어, 어, 삼 부까지 있었어, 나는.
서울인가 옛날에 서울인가 그랬지.
초등학교 때. 응. 일 부, 이 부, 삼 부.
근데 시골 시골은 일, 이 부밖에 없었는데.
어. 우리는 금호국민학교 삼 부까지 있었어.
와. 그래서 기억나는 게 일 학년 때 오전반에 학교를 가야 되는데 오전반인지 모르고 오후에 간 거예요. 그거 한번 기억나요.
음.
옛날에 그런 사람들 막 우리 때도 그런
맞아.
<laughs> 일 학년 때.
낮잠 자다 일어나서 학교 가고 막 그랬다니까.
아마 부모님이 헷갈리니까 더 그랬던 것 같아요. 애를 보내야 되는데 오후에 보내서.
목사님 참 미남이셔, 진짜. 우리 이모들이 그냥 어머나야, 너 집 아들이가.
그래요?
<laughs>
과찬이십니다.
가찬이죠.
이야, 저 인물이 훤하구나. 우리, 우리 이모가, 막내 이모랑 우리, 우리 엄마 바로 밑에 여동생분 천안에 사시네.
그래서 결혼식 때 그 왜 저기 스튜디오 촬영하잖아요. 김 목사님이 여기서 했으면 사진사님이 신랑 매너 그러면 앞으로 두 걸음 더 앞으로 나갔어요. 이렇게. 제가 작아 보이게 찍으려고.
음.
<laughs>
사진빨도 잘 받으시고.
맞아요, 맞아요.
사전빨이죠, 뭐.
근데 어머, 어머니, 아버님이 미남 미녀이셨나 봐.
아, 네, 그랬어요.
어, 근데, 어,
제가 알기로는 저희 아버지도 잘생기셨고 엄마도 미인이셨고.
어, 어, 뭐 목사님은 그냥 뭐,
복이죠, 그것도.
시어머님 사진 본 거는 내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 약간 코스모스 같으셔.
아,
코스모스.
약간 들꽃 같은 느낌, 어머니 외모가.
음,
어,
이렇게 뭔가 이렇게 그걸 뭐라고 하면 좋을까? 원색이 아니고 색깔로 치면 약간 파스텔 톤이에요.
음,
파스텔.
외모가. 어, 어머님이 그러셔. 아버님 닮으셨으면 아마 더 진하게 생겼겠죠.
약간 고전적인 그런, 음,
예, 아버님 굉장히 진하게 생기셨더라고요, 얼굴이.
음, 목사님은, 아유,
진짜 외국 사람 같아.
인물이 그냥 완벽하셔, 그냥.
네 집 아들이 진짜.
김 목사님이 잘생겼단 말을 또 좋아하세요. 누려요 그거를.
아, 옛날에 안 그랬는데 이제 조금
아니야, 옛날부터 그랬어요.
그 이제 하나님의 창조물이니까 귀하고 존귀하게 여겨야죠.
아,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자라 그랬잖아요.
거기다가 이제 또 진솔하기까지 하시니까 거기 뭐 더, 더 말할 나위가 없지 진짜로.
변하면은 내가 홍군형을 내준다 그랬어요.
음, 음.
<laughs>
그러니까 비슷한 면이 있어서 만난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아이고 사람은 다 끼리끼리 만나요.
음.
그럴까요?
음, 다.
좋은 점만 닮아야 되는데. 결,
그러니까 부, 부족한 몇 프로 몇 프로 부족한 거 채워주는 사람들끼리 만나.
저희 결혼할 때 저희 어머니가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야, 그 목사님이 네 성격이 지랄 같은 거 알고 있냐? 그러길래 알고 계셔. 그랬더니 어머니가 그럼 됐어. <laughs>
그러니까. 음.
아는 것과 경험은 또 다른 것 같아요. <laughs>
음. 근데 뭐 어째, 어때서 뭐 지랄 같으면 뭐 어때서 뭐 괜히 뭐 괜히 날뛰나?
그렇죠. 그런데 그,
예, 섬겼던 담임 목사님도 물어보셨어요. 김 목사님한테. 정 목사 감당할 수 있겠냐고.
음, 음.
예, 그랬어요.
근데 사랑이 많다는 걸 느꼈어요.
그렇죠.
근데 살아보니까 그래요.
음. 그런 사람들이 오히려 아싸라고 음.
음. 맞아요.
먹을 마음 없고.
그러고 보니까 제가 카타리나님이 좋아하시는 스타일이에요.
아,
왜냐면 나
음.
형진 형제 어서 오세요.
흔하지 않으니까.
어, 그렇죠.
반갑습니다.
순둥순둥하지 않아.
음.
<laughs>
음.
나는 순하게 생각하지는 않아요, 사람들이. 뭐 눈매가 매섭다고 그러던가 뭐 글쎄 뭐 그런 소리를 많이 듣고 살았어.
어디 가요? <laughs> 근데 그 많은 형제의 장녀로 사시려면은 아유. <laughs> 양보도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살면서.
지네들이 했지 뭐.
마사이 역할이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대우 받았지 뭐.
그러셨어요? <laughs> 비가 온다고 하더니 비가 안 와요, 지금.
좀 있으면 뭐, 뭐, 예, 늦게, 오- 늦게 온다고 그러던데요?
올 거예요?
늦게 온다고.
그래도 좀 늦게 오는 게 나은 거 아니야? 단 한 푼이라도.
하늘에 구름이 빽빽하긴 한데.
아, 올라오는 거라. 좀 늦게 와요.
음.
대전에서 목회하시는 목사님하고 통화했는데 이번에 그쪽에 비
목사님 하세요. 나는
네.
많이 왔다고 했잖아요.
많이 왔죠.
편하게 대화하세요.
대전에.
오늘 보니까 많은 분들이 들어올 어떤 분위기는 아닌 것
과수원 하시는 분이 산사태가 나가지고
그러니까.
같네요.
과수원이 없어졌대요.
어이, 얼마나, 얼마나 가슴 아프고.
아, 이게 도, 시골을 이게 회복하려면 이게 진짜 힘드실 텐데.
엄청 문제네. 그래, 힘들지. 나무 다 키워가지고.
제가 어렸을 때 수해 났을 때는 제 티비 봤던 광경이 쓰러진 벼이삭 세우는 게 일이었는데 요즘은 벼보다도 특광작물들이 많다 보니까 이 하우스 한 동마다 금액이 어마어마하잖아요.
예. 어마어마한.
이 벼 세우는 급의 차원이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축구장 뭐 거의 천몇 개 규모가 그냥 다 나갔다고.
어, 나왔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예, 맛있게 드세요.
네, 여기를 홍보해줘야지.
수고하셨어요.
요거는 이름이 골드킹이라고 간장하고 꿀이 들어간 거예요.
음, 음,
단짠단짠하고, 이거는 가슴살 아까 말씀하셔가지고 가슴살 바사클 한번 드셔보세요.
음, 음.
드셔보세요.
자, 목사님.
네.
네.
가서.
그리고 이거는 혹시나 몰라서 제가 주문했거든요. 뭐냐면 이거 치즈, 치즈 스틱 잘랐어요.
어, 어.
맛있게 드세요. 아니 이렇게 마주보고, 원래 사랑하는 사람 마주보고 하는 거래.
네.
일로 오세요.
아유, 괜찮아요.
일로 오세요. 아, 일로 오세요.
다 늙어가지고 뭘 더, 여기로 안 돼.
일로 오세요. 아, 일로 일로 오세요. 아이, 빨리 일로 오세요. 네, 자꾸 옮기라서 미안해요. <laughs> 천천히 천천히. 예. 천천히. 그래, 사랑하는 사람 마주보고 하는 거래요. 천천히 즐기세요. 저도 이게 치킨을 거의 집에서 시켜 먹고 매장 가서 먹어본 거는 손가락에 꼽는, 꼽는 것 같아요.
응.
이것도,
음, 나,
뭐
이거, 이것도 맛있어요.
어, 우리 딸이 시키면 가끔 한쪽씩 얻어먹고.
예. 예. 그쵸. 아무래도 그쵸?
젓가락 나는 없는데.
자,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여기 목사님.
드세요.
아, 여기 있구나.
각자 기도하시고 드시면 되죠. <laughs>
각자.
예.
우리, 예. 하나님, 이렇게 카타르나님, 음, 부부와 함께 귀한 식탁을 나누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지켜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아멘.
저희들 더 건강하게 하시고 하나님 영광이 아름답게 귀하게 쓰임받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 이 시간 또 귀한 나눔 가운데도 함께 해주시고, 어, 주님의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합니다. 먹고 마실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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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매번 너무 감사해서
아유, 오히려 제가 감사하죠.
진짜 너무 감사해요. 제가 말로 다 할 수 없어.
어디 가서 이 나이에 그 진솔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 들을 수가 있을까요?
이 나이란 게 한참 나이신데.
아유, 목사님.
<laughs>
말씀 하실 때마다 너를 이렇게 쳐다보고 있다니까. 귓속말로 써. 말을 더듬어, 더듬으면서 하셔도 <laughs> 뭐 때문에 더듬는지도 알겠고. 아유, 너무 감사하죠. 아유.
어떠세요?
맛있죠?
그냥 뜨거운 맛으로 드세요. <laughs> 소금이 필요하실까요, 혹시?
아니, 괜찮은데? 간이, 예, 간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으세요? 그럼 양념 소스 조금 뿌려볼게요, 여기다가. 찍어 드셔보세요.
갔어요, 목사님.
네, 좀 이따가요.
전 여기서 이렇게 열두 시까지 일해요.
아우, 밤에, 밤일 엄청 힘든데.
음, 힘드시겠네.
두 시까지였는데 그냥 손님이 없으니까 열두 시에 퇴근해요.
아,
양념 소스.
마음은 물에 삶아서 드리고 싶은데 튀긴 것도 괜찮을까 모르겠네.
음, 맛있어요.
응.
관리자님이시니까 보셔야죠. 관리자님.
눈도 안 보여가지고.
네?
눈이 잘 안 보여서 막 이러고 안약을 넣고 그냥 막 이- 장로님 들어오시라고 그러세요.
나쁘죠?
안 나오세요, 교회를?
응?
방송에서 얘기하면 그거는 싫어할 수 있어요.
음. 아니, 장로님이 있으셔야 되겠더라고.
맞아.
<laughs> 내가 하다가도 그냥 어디 갔다 올 때도 있고 또 하다 보면 또 누워서 하니까 어깨 쪽지가 또 빠질 때가 있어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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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렇게 하고 그럴 때는 좀 이렇게 세워놓고 있다가 눈 좀 감고 있다가 또 하면은 이만큼이 올라가 있고 막 그런 놓침이 너무너무 많아.
응?
저는 가면 눈팅을 많이 해요.
네.
그냥 보는 거예요, 눈으로.
그러잖아. 아유, 이거 좀 힘들다. 이거 이럴 때 장로님이 하셨으면 참 좋겠는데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
어? 비 떨어지네요? 어, 문 닫아야 되겠다.
음.
맛있는 거 좋네. <laughs>
봤어요.
드세요, 사모님.
아, 저는 진짜 매장에서 치킨을 너무 자주 먹으니까.
네.
<laughs>
<laughs> 원래 할 때는 잘 안 먹어.
맞아요, 맞아요.
네.
아시죠? 그 느낌.
나도, 나도 이런 일을 하다 보니까 내, 내 손 할 때는 잘 안 먹어.
네, 네. 음,
오늘 보안이 분위기가 안 들어오는 것 같은데 그냥 종료할까요?
그러니까.
편하게 드세요, 편하게.
어, 그러니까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다들 또 바쁘고 주말이라
응, 주말이라서.
그럼요.
저도 음, 손님이 오셨기 때문에 네.
우리도 다음 주말에 어디 간다고 그러던데, 주말에는.
음. 네, 여러분 좋은 주말 되시고 네,
휴가라서 휴가 어떻게 보냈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일, 주일 예배 때 봬요.
이게 야채로 나와서.
됐어요?
네. 지난주인가? 지지난